안녕하세요. 아이스베어입니다. 오늘 다뤄볼 주제는 제 인생 최애 작품이자 수많은 작품에 영향을 준 작품, 죠죠의 기묘한 모험입니다. 죠죠의 기묘한 모험은 만화가 아라키 히로히코가 연재하고 있는 장편 연재 만화입니다. 아라키 히로히코는 일란성 쌍둥이 자매들과 함께 자랐는데 여동생들이라 잘 어울리지 못했는지 주로 혼자서 만화 보는 것을 즐겼고, 학년 때 그린 만화가 반 친구들한테 칭찬을 듣자 이를 통해 만화가의 길을 걷게 됩니다. 하지만 이런 만화가 인생에서 나오는 클리셰가 하나가 있죠. 당연히 처음부터 만화가로서 성공하진 못했고 자신의 작품들이 전부 거절당하는데 이를 이해하지 못하고 직접 담당자를 찾아가 자신의 작품이 뭐가 문제인지 직접 물어보는 패기를 보였고, 그 패기 때문이었는지 편집자는 각 장마다 문제점을 짚어주었으며 그렇게 탄생한 작품이 준입선을 차지한 무장포커입니다. 그 후에 소년점프에서 마소년 바티를 시작으로 가오네방자와 고저스 별 아이린이 뒤를 이어 마침내 죠죠의 기묘한 모험의 연재가 시작되었죠. 제목에서 알 수 있듯이 주인공들의 이름을 줄이면 전부 죠죠라는 이름으로 줄일 수 있습니다. 장르는 능력자 배틀물로 일, 이 부에 해당하는 시즌 일에서는 파문이라는 능력이 나오고 삼 부 이후부터는 스탠드라는 능력이 나오는데 대다수 사람들은 죠죠라 하면 이 스탠드가 나오는 삼 부 이후를 주로 아실 겁니다. 일, 이 부가 서사 중심이었다면 삼 부부터가 소년 만화의 정석인 본격적인 머리 쓰고 치고받고 싸우기가 나왔기 때문이죠. 이러한 능력자물의 선구자인 만큼 수많은 작품에 영향을 끼쳤는데 다양한 애니에서 패러디하는 것은 물론 아예 우리나라 신문에 실리기까지도 했고 귀멸의 칼날과 유희왕 후반부를 비롯한 일반인들에게도 유명한 애니의 모티브가 되었죠. 이러한 죠죠가 인기를 끈 이유와 그럼에도 있는 단점을 각 시리즈를 통해 함께 알아봅시다. 먼저 일 부인 죠죠의 기묘한 모험 팬텀 블러드입니다. 내용은 주인공 조나단 조스타의 가문 조스타가의 재산을 뺏기 위해 양자로 온 디오 브란도가 자신의 계획이 탄로나자 석가면을 이용해 흡혈귀가 되고 주인공은 페펠이란 인물에게 파문을 배우고 이 기술을 이용해 디오와 싸운다는 내용입니다. 팬텀 블러드는 죠죠의 기묘한 모험의 첫 스타트를 끄는 기념비적인 작품이지만 정작 인기가 가장 적은 작품입니다. 그 이유로는 너무 선하기만 한 주인공과 악하기만 한 악당, 현재 머리를 쓰고 자신의 능력을 이용해 적을 공략한다는 소년 만화의 정석과는 다르게 파문은 그저 가위바위보 수준의 극장성의 능력이고 주인공과 적의 스펙 차이로 인해 빠르고 역동적이지 못하고 느릿느릿한 전투 장면 때문이죠. 하지만 대중적으로 인기가 적은 것이지 죠죠라는 작품의 시발점이라는 점. 오히려 시간이 지나고 다시 보니 위에 언급한 선하기만 한 주인공과 악하기만 한 악당이 오히려 참신해졌다는 평, 죠죠 중에 유일하게 주인공의 과거부터 끝까지 전부 다룬 작품이다라는 평으로 호평을 받기도 한 작품이죠. 다음 작품은 이 부인 전투조류입니다. 내용은 일 부의 주인공인 조나단의 손자 조셉 조스타가 주인공이며 위에 언급했던 흡혈귀보다 더 강한 이종족인 기둥 속의 사내들과 싸운다는 내용입니다. 이런 소년 만화 클리셰인 능력은 부모로부터의 유전은 기본이기에 할아버지가 사용했던 파문을 선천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위에 언급했던 일부의 단점인 머리를 쓰고 자신의 능력을 이용해 공략하는 요소가 부족하다는 단점을 주인공 조셉이 잔머리를 굴리는 장면으로 어느 정도 해결했으며 전작에 선하기만 했던 본인의 할아버지와는 다르게 살짝 양아치 느낌도 나지만 그래도 정의로운 마음을 품고 있는 주인공으로 호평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나치미화 논란, 주인공 고정 등이 단점으로 꼽히기도 하죠. 물론 이런 단점을 장점이 씹어먹기에 조조러들에게 최애부를 뽑으라면 삼 부와 더불어 꽤 많이 꼽히는 파트입니다. 다음 작품은 삼 부인 스타더스트 크루세이더즈입니다. 내용은 또 이 부의 주인공인 조셉의 손자 쿠조 조타로가 주인공이며 위에 언급했던 파문은 거의 등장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 부 끝나고 삼 부를 시작했을 때 편집자가 위에 언급했던 문제인 머리를 쓰고 자신의 능력을 이용해 공략하는 요소의 부재를 지적했고 그로 인해 나온 것이 바로 스탠드입니다. 땜빵 설정임에도 불구하고 대박이 났고 위에 언급한 대다수의 애니들이 참고한 요소가 바로 이 스탠드라는 요소입니다. 아예 비슷한 컨셉으로 분신처럼 데리고 다니기도 하고 자신의 능력을 이용해 상대의 약점을 공략해서 쓰러뜨린다는 요소는 거의 모든 소년 만화들이 가지고 있는 공식이죠. 작가가 연재를 생각해둔 마지막 부인 만큼 죠죠의 하이라이트라고 봐도 무방한데 그로 인해 스토리 전반적으로 깔끔하죠. 일 부의 보스였던 디오가 일 부의 주인공의 몸을 빼앗아서 다시 부활했다라는 반전, 디오를 쓰러뜨리지 않으면 주인공의 엄마가 죽는다는 심플한 동기, 적들의 능력 하나하나도 매력적이며 이 매력적인 능력을 주인공들이 파괴해가는 능력, 마왕의 별명에 걸맞는 완벽무결한 주인공과 스탠드의 도입으로 박진감 넘치는 액션씬 등이 있죠. 그렇기에 대다수 사람들이 죠죠라고 생각하면 이 작품을 기억하게 되기도 했고요. 다음 작품은 사 편인 다이아몬드는 부셔지지 않는다입니다. 내용은 또 삼 부의 주인공인 조타로의 손자가 아니고 놀랍게도 이 부 주인공인 조셉이 일본인 여자와 바람을 펴서 낳은 히가시카타 조스케라는 학생이 주인공입니다. 일단 호불호가 좀 갈리는 시리즈인데 일단 위에 언급한 출생의 비밀부터가 전작 주인공 세분이 아니냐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고 그림체도 북두의권 짭이란 소리를 그만 듣기 위해서 아예 바뀌었는데 이게 좀 이질적이다라고 말하는 독자들도 있었으며 무대가 모리오초라는 작은 마을인지라 일상물 파트가 사이사이에 끼어 있어서 죠죠를 관통한 주제인 인간 칭가가 잘 안 드러난다. 전작의 주인공인 조타로 및 타 캐릭터가 비중을 차지하기에 전작과는 다르게 주인공이 주인공 같지가 않다는 비판이 있었죠. 하지만 이는 역으로 말하면 캐릭터 분배를 골고루 했다고 긍정적으로 볼 수도 있고 작가가 가장 좋아하는 부이기도 해서 시리즈 중 가장 많은 스핀오프가 존재하기도 하고 일상물 사이사이에 최종 보스의 떡밥을 풀어서 긴장감을 고조시켜 지루함을 방지했고 전작들의 보스와는 다르게 보스가 사이코패스 인간이기에 보여줄 수 있는 일상 속에서 공포를 잘 표현했다는 호평도 있죠. 다음 작품은 오 편인 황금의 바람입니다. 배경은 이탈리아이며 주인공 조르노 조바나는 길거리의 마약을 청산하기 위해 갱이 된다는 목적을 지니고 파시오네라는 조직의 보스를 목표로 들어간다는 내용이죠. 주인공 조르노는 사부의 주인공인 조스케의 손자가 두 번은 안 속겠죠. 놀랍게도 삼 부의 보스였던 디오의 아들입니다. 근데 위에서는 디오가 조나단의 몸을 빼앗았다고 설명했는데 그러므로 주인공은 아빠가 짝퉁의 캐릭터가 되어버린 캐릭터이죠. 이로 인해 전작들의 주인공과는 이질적인 캐릭터가 되었는데 먼저 기본적으로는 선하지만 악해야 할 때는 악행을 거리낌 없이 하는 캐릭터가 되었고 주인공과 악당이 동시에 아빠라는 점으로 인해 버프 효율이 두 배가 되어서 능력이 거의 먼치킨이 되어버렸기에 최종 보스전에서 죠죠의 묘미였던 머리를 써서 적을 이긴다는 점이 사라져 비판받았으며 주인공이 작중에서 하는 게 적었기에 보스전에서만 각성한 격식충이란 비판을 피하기도 힘들었죠. 하지만 이런 먼치킨적인 요소가 각축키가 아닌 최종 보스를 잡을 때만 나왔고 몇 화 전부터 떡밥을 풀었으며 동료들의 희생과 주인공의 각오를 얻어냈다는 묘사로 인해 호평하는 독자들도 있습니다. 다음 작품은 육 편인 스톤오션입니다. 스톤오션은 미국의 교도소에서 누명을 쓴 주인공은 형무소 내에서 스탠드 능력을 얻고 다른 스탠드 유저들에게 휘말린다는 내용입니다. 주인공은 삼 부 주인공이 쿠조 조타로의 딸이 마코, 이름은 쿠조 조린. 이로 인해 최초이자 현재로서는 유일한 여자 죠죠의 타이틀을 달고 있죠. 호불호가 엄청 심하게 갈리는 부분인데 일단 주인공의 조력자인 안나수이라는 캐릭터가 토막살인범인데도 어떠한 합당한 이유나 반성도 없이 아무 죄가 없는 것 마냥 나오며 심지어 역해였다가 아무런 과정도 없이 단순히 역해가 너무 많은 것 같다는 이유만으로 멋대로 티에스 시켜버리는가 하면 스탠드들의 능력이 직관적이었던 초반부에 비해 이해하기 힘든 스탠드 능력, 가독성이 급격하게 떨어졌다는 점과 너무 잔인해졌다는 점, 흑막이 지능적인 계획을 세운다기보다는 운과 우연으로 각성했다는 점, 특히 장기 연재 작품인 죠죠에서 전작 주인공과 현재 주인공을 포함한 일행 대다수 사망이라는 흉공생스러운 엔딩은 팬들 사이에서도 논란이었죠. 하지만 주인공의 의지를 받은 조력자가 보스를 무찌르고 일순을 통해 새로운 세상에서 주인공 무리와 재회하는 묘사는 감동적이고 참신했다는 평도 존재하죠. 이러한 엔딩은 작가의 생각이 담겨있는데 이미 소재로 쓸 수 있는 거 다 썼고 그만 연재하자라는 마음이었는데 고심 끝에 처음부터 다시 시작하자라는 마인드로 일순을 이용해 세계관을 한번 리부트하고 칠 부를 연재하자는 마인드였죠. 이로 인해 나온 작품이 칠 부 스틸볼런입니다. 전에 일순으로 인해 처음부터 시작하는 작품인 만큼 시대가 다시 과거로 돌아갔습니다. 무대는 천팔백구십 년대 미국이며 말을 타고 레이스를 하는 내용입니다. 주인공은 일순 전에 조나단의 포지션인 조니 조스타입니다. 아예 전작과의 차별화를 두기 위함인지 말을 타는 것이 주제이며 주인공이 장애인인 캐릭터입니다. 주인공뿐만이 아닌 다양한 인물들을 입체적이게 만들어 호평을 받았으며 너무 잔인하다라는 비판을 수용하면서도 본인의 작품을 그대로 그리려고 한 것인지 소년점프에서 울트라 점프로 바꿨으며 작화를 고쳐 가독성이 훨씬 좋아졌죠. 특히 전작들의 인물을 떠올리게 하는 캐릭터나 설정을 넣어 올드팬들에게는 팬 서비스를 하기도 했고요. 다음 작품은 현재 연재 중인 죠죠 팔 부 죠죠 리온입니다. 전작 칠 부가 일 부의 시대였다면 팔 부는 사 부의 시대를 모티브로 했으며 아예 배경이 똑같은 모리오초라는 마을에서 시작합니다.
주인공의 이름마저도 똑같은 시가시가타 조스케지만 이름만 같을 뿐 전혀 다른 등장인물이며 흔히 팔 부의 숫자를 따와 팔스케라고 칭하죠. 전작에서는 단순히 순종적인 여성, 강인한 여성 등 극단적인 여자 캐릭터만 나온 것에 반해 더욱더 입체적인 역캐들이 나오며 작품의 내용이 배틀 위주보다는 추리 위주로 갔습니다. 그로 인해 최종 보스의 정체가 작품의 후반부인 현 시점에서도 정확히 밝혀지지 않았죠. 이로 인해 전작 죠죠의 클리셰를 안 따라서 재밌다, 전작의 향수가 느껴져서 좋다라고 호평하는 독자들도 있고, 반대로 이러한 죠죠의 클리셰를 안 따라서 지루해졌다라는 상반된 평이 존재하죠. 네, 지금까지 죠죠의 모든 작품의 장단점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이었습니다. 일단 작품 내의 장점과 단점은 전부 알아보았고 작품 외적인 단점을 짧게 알아봅시다. 일단 작품 외적인 문제점은 바로 와, 죠죠 아시는구나, 그거 겁나 재밌습니다 입니다. 바로 어느 팬덤에서든 존재하는 악성 팬덤이죠. 이들의 만행은 죠죠가 모든 작품의 중심이며 우위에 있다고 생각한다는 점입니다. 누가 봐도 패러디인 것을 보고 이거 죠죠 베낀 거 아니냐면서 비아냥대는 것은 기본이죠. 사실 위에 언급한 대로 죠죠가 능력자 배틀물에 영향을 끼친 건 맞습니다만 그건 어디까지나 능력자 배틀물 한정이고, 좀 더 넓게 보면 죠죠 역시 타 작품에서 참고한 것이 많죠. 거기다가 작가는 록 음악의 팬이어서 작중 내 등장하는 등장인물 및 스탠드의 이름 대다수가 실제로 존재하는 그룹의 이름을 따왔으며 엔딩곡도 미국의 유명 그룹들의 노래를 썼는데 역시 죠죠빠들의 온갖 죠죠 드립으로 인해 대다수 그룹은 댓글창을 막아둔 상태입니다. 일단 삼 부의 등장인물인 폴나레프의 분노 장면은 이미 유명하며 죠죠하면 빠질 수 없는 죠죠서기도 패션 잡지나 예술작품에서 따온 것이 대다수이며 이로 인해 죠죠 표절을 모아둔 위키가 생길 정도였죠. 물론 이런 점을 감안하고도 재미있기에 인기 만화의 반열에 올랐지만 이런 점을 빼놓은 채 타 작품만 비판한다면 이는 전형적인 내로남불이죠. 거기다가 무식한 놈이 용감하다고 이들은 죠죠 원작 만화책을 보기는커녕 티비에이마저 제대로 보지 않았기에 세세한 설정이나 작품에 대한 이해가 현저히 떨어지며 이에 반해 일명 와 그거 아닌데를 시전하며 본인들이 알고 있는 설정이 맞고 다른 사람들이 주장하는 설정이 틀리다면서 비판하기도 하죠. 그 외에도 Do you know 죠죠? 같이 재미없다던데 자꾸 보라고 반쯤 강요를 하는 행위도 비판이 되어 이러한 짤이 만들어지기도 했고요. 위에 언급한 비판 외에도 시리즈 전체적으로 공통적인 비판점도 있는데, 먼저 작중에 등장했던 소위 실력자인 주인공 동료 포지션의 캐릭터들이 주인공 띄워주기용으로만 써지고 버려지는 경우가 허다합니다. 거기다가 한번 쓰고 버리는 주인공의 능력 및 자주 바뀌는 설정, 과도한 만화적 연출로 인해 사이사이의 내용을 의도적으로 요약해 헷갈리는 연출, 어쩔 수 없다지만 작가의 나이로 인한 연재 속도 저하 등등이 있죠. 네, 지금까지 죠죠의 기묘한 모험 시리즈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현재 죠죠는 애니라고 불리는 티비에이 시리즈는 오 부까지 완결이 났으나 작화팀의 열렬페이 사건으로 인해 육 부는 애니화가 힘들 것으로 추측되며 만화책은 팔 부인 죠죠리온이 거의 스토리가 끝나가며 작가는 현재 구 부까지는 구상을 해놨다고 합니다. 과연 위에 언급한 단점을 잘 극복하고 더욱더 발전하여 전세계가 열광하는 만화라는 타이틀을 계속 유지해갈 수 있을지.